복날에 닭만 먹으란 법은 없으니까 이번엔 오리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리 스테이크입니다. 오리 가슴살을 준비했고 격자 모양으로 칼집을 내주면 좋겠지만 저는 칼집을 넣는데 재주가 없어서 한 방향으로만 긋겠습니다. 그리고 소금 후추로 간을 해주고 저거 근막은 이따 제거할 겁니다. 그러면 먼저 감자를 삶아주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제일 약한 불에 기름 없이 오리의 껍질 부분을 올려줍니다. 오리 껍질에서 기름을 가능한 많이 빼줘야 질겅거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오리 스테이크는 후라이팬만 사용할 겁니다. 아주 약한 꺼질 듯 말 듯한 불에서 천천히 기름을 빼주는 거라 시간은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기름이 꽤 빠져나왔으면 기름 덜어내고 다시 천천히 껍질에서 기름을 빼줍니다. 저때 근막이 너무 눈에 띄어서 근막을 잘라냈습니다. 지금 껍질 상태는 가장자리가 조금 타기 시작했는데 이 부분은 어쩔 수 없는 것 같더라고요. 껍질의 모든 부분에서 흰색이 빠지고 갈색빛이 돌면 불을 올려서 나머지 부분들도 익혀줍니다. 저는 이때 버터를 넣었는데 버터가 금방 타니까 아까 빼놓은 오리기름들을 섞어서 익혔고 팬을 기울여 더 많은 면적에 기름열이 닿게 해서 조금 더 빨리 골고루 익혀줬습니다. 이러면 오리 스테이크는 끝났고 동시에 감자도 다 삶아졌습니다. 이 감자는 mashed potato가 될 겁니다. 소금 간하고 버터, 생크림을 넣고 으깨면서 섞어줍니다. 그리고 소스를 준비할 건데 물에 비프 스톡 반 개, 케찹 크게 한 숟갈, 그리고 흑설탕 한 숟갈 반 잘 풀어가면서 졸여주고 오리 레스팅하면서 나온 육즙도 같이 섞어줍니다. 이것만 해도 소스는 완성인데 크림 사놓은 거 빨리 쓰려고 크림 좀 넣어서 같이 끓였습니다. 그러면 준비는 다 끝났고 오리 스테이크를 썰어줍니다. 플레이팅은 접시에 mashed potato, 오리고기, 위에 소스 조금, 그리고 감자 주변에 소스를 뿌리면 완성입니다. 팬으로만 익힌 오리고기라 탄 부분들이 있었지만 탄맛은 느껴지지 않았고 짭짤하고 감칠맛 있는 소스와 고기, 감자의 조합이 좋았습니다. 다음은 오리 다리입니다. 칼집을 내주고 뒤집어서 껍질만 덜렁거리는 곳을 갈라서 펼쳐질 수 있게 만듭니다. 간은 소금 후추로만 해주고 이대로 애어프라이어에 넣고 일 차로 백사십 도씨에 이십 분을 익혀줍니다. 그 사이에 버섯 리조또를 만들 겁니다. 저는 양송이로 준비했습니다. 꼭지 따주고 머리 부분을 썰어줍니다. 그리고 올리브유에 볶아주고 잠깐 빼고 양파 사분의 일, 버섯 꼭지를 찹해줍니다. 찹한 버섯과 양파는 올리브유 두르고 볶아주고 양파가 투명해지면 다진 마늘과 버터를 적당히 넣어주고 마늘 향이 올라오면 즉석밥, 집에 쌀이 없거든요.
아, 이거 너무 많은데?
넣고 밥 잘 풀어놓고 화이트 와인을 넣고 알코올을 날려줍니다. 이쯤 되면 오리다리가 일 차로 익혀졌는데 윗면에 다진 마늘과 버터를 올리고 백팔십 도씨에 이십 분을 더 익혀줍니다.
다시 리조또로 넘어와서 와인도 다 날아갔고 여기에 물 붓고 치킨스톡 분말을 넣고 계속 저어가며 끓여줍니다. 물 날아가면 다시 물 부어주고 전분을 빼줍니다. 전분 뺄 때 제일 중요한 건 개인적으로는 측면을 잘 쓸어주는 것 같아요. 쌀도 아니고 즉석밥이라 십 분 언저리면 충분합니다. 마무리로 치즈가루 넣고 미리 볶아놓은 버섯 넣고 살짝 섞어주면 버섯 리조또는 완성이고, 기다리면서 설거지하면 오리다리가 다 구워집니다. 이제 접시에 리조또 담고 기울이면 조금 움직일 뿐 접시에 잘 붙어있네요. 위에 오리다리, 데코로 파슬리까지 올리면 버섯 리조또와 오리다리 구이 완성입니다. 오리다리는 껍질부터 속까지 아주 잘 익었고, 리조또는 치즈를 좀 더 뿌리면 크리미한 맛이 더 났을 텐데 그건 제 취향이 아니라 이게 딱 제가 원하는 맛처럼 나왔습니다. 그 서양 닭죽 느낌? 해서 둘이 잘 어울리는 느낌이었고 누군가한테 해준다면 점수 딸 수 있는 요리였습니다. 물론 저는 점수 딸 사람이 없습니다. 끝.